존경하는 현장 기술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온수온돌입니다. 칠 강 도면의 해설 중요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기능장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하나 도면의 해설, 도면의 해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사 올리는데요. 이번 시간 중요합니다. 온수온돌 이천이십일 년 문제 해설이 되겠지요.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의, 여러분의 자격증 전도사 기능장 김관식 인사 올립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웹 주소 한국건설교육원. 이천이십일 년 정기검정 삼월 이일, 오월 십일, 칠월 십구일, 시월 이십오일 이렇게 원서 접수 있다고 했지요. 중요합니다. 이 날짜 꼭 머리에 암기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온수온돌 원서 접수일 며칠이라고 했어요? 삼월 십일, 오월 십일, 칠월 십구일, 시월 이십오일. 이것은, 이것은 원서 접수를 해야만 여러분 어떻겠어요? 시험을 볼 수가 있겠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오월 십일, 칠월 십구일, 시월 이십오일 원서 접수 일이라고 했지요. 원서 접수 쉽지 않습니다. 하기 때문에 원서 접수 저희가 도와드릴 거고요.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의 합격의 전당입니다. 합격의 영광을 여러분에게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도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도면에 온수온돌 작품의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길이가, 길이가 구백오십이고요. 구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오백육십 이렇게 명시화되어 있죠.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여기에서 C, 씨유피 십오 에이, 이거는 동관 십오 에이라는 얘기입니다. 십오 밀리미터, 내경이 십오 밀리미터 되는 거고요. 에스피피 흑관, 흑관, 흑관 에스피피는 배관용, 배관용 파이프가 되겠죠. 내경이 이십오 에이, 이십오 밀리미터라는 얘기고요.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내관이 이렇게 해가지고 흑관이 이렇게 배치돼가 있죠. 이렇게 배치되고 있고요. 흑관이 배치되고 있고 흑관이 배치되고 있고, 이거 여기 이 부분은 십오 에이에 대한 흑관이 되겠죠. 이 부위에는, 이 부위에는 동파이프 bending을 해주시면 되고요. 각각의 치수가 나와 있지요. 여기 reducer가 있죠. 이 부분은 reducer가 되겠고요. 유니언 여기 되겠고요. 이 부분은 T가 되겠지요. 이 부분은 엘보가 되겠지요. 이경 엘보, 동경 엘보가 되겠고요. 이 부분, 이 부분 엘보가 되겠죠. 이경 elbow, reducer elbow, 십오 에이 엘보 이렇게 되겠죠. 밸브 소켓 이 부분에 있어서 밸브 소켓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각 부분에 있어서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에어핀이 되겠지요. 에이에이의 에이에이 부분에 대한 섹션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도면 기호에서 보시면요, 삼각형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reducer가 되겠고요, 밸브 소켓이 되겠고요, 이렇게 드레인 밸브 에어핀이 되겠습니다. 보충수, 보충수 탱크 하이 탱크가 되겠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십오 에이로 일 미터로 맞추라는 얘기입니다. 방열관 부위는 동파이프로 연결을 해야지 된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보충수 탱크의 위치가 이렇게 이 방향으로 보충수 탱크를 장착을 해 주셔야지 된다고 이렇게 명시화되어 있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다음 시간에는 지급 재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 도면의 해설 어떻게 이해가 됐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머릿속에 입력을 해 주시고요. 실습할 때 위험, 위험도 분석, 위험 시험 볼 때 어떻게 어떻게 장착이 안 될 경우에는 이렇게 하라, 공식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실습 교육 받으시고 동영상 교육 받으시면은 걱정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일 년 온수온돌 다음 시간에 팔 강 지급재료 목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기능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